아, 이거 어떻게 해야 돼?
하는 거야, 하는 거야?
지금 하는 거야?
아, 어, 어, 조금 걸리니까 잠시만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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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요?
이제 들어오기 시작할 거예요.
그냥 들어오신 건가?
저희 Instyle Korea 들어가시면 돼요. 잠시만요. 페북을 Instyle Korea 들어가셔서 여기서 시작을 하면 창이 어, 네.
되는. 안녕하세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지금 저는 신혜선이고요. 여기 인스타일 화보 구월호 촬영하러 왔어요. 안녕하세요. 열 시에 만나 뵙기로. 여기는 지금 촬영장이에요. 아직 세팅 전이랍니다. <laughs> 그래서 저 오늘 찍을 의상들입니다. 음, 니트가 주제예요.
우리 좀
다 좀 계절감, 지금 오늘 너무 더웠는데. <laughs> 안녕하세요. 아, 오늘 너무 더웠죠? 저는 지금 아이가 다섯 촬영을 하고 바로 일로 넘어왔어요. <laughs> 아, 그래서 좀 정신이 없네요. 제가 오늘 원래 아홉 시에 만나 뵙기로 했는데 촬영 때문에 죄송하게. 네. 그럼 어떻게 질문을 봐야 되나? <laughs> 아, 이게 제가 이거 처음 해봐가지고 참 어색하네요. 홍조 올라올 것 같네. <laughs> 잘 보이시나요? 네. 그럼 질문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오늘 너무 더운데 고생 많으셨어요. 그럼 한번 질문지를 볼게요. <laughs> 아이, 감사합니다.
저, 어, 저, 이렇게.
그러면 질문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이 무슨 질문을 남겨주셨는지 한번 볼까요? 어, 여름 바캉스 못 가셨죠? 이번 여름 바캉스 계획 있나요? 이번 여름 바캉스는 계획이 없습니다. 아마도 어, 바캉스보다 저는 일을 해야 되지 않을까? <laughs> 저는 그렇게 어, 생각하고 있고요. 그동안 다녔던 여행지 중 가장 좋았던 곳은 제가 옛날에 촬영 때문에 베트남을 한번 갔다 왔었는데 뭐 딴 건 잘 모르겠고 음식이, 여기 바캉스의 음식이 가장 중요하잖아요. 솔직히 음식을 너무 맛있게 먹었던 기억이 있어서 그게 가장 기억에 남네요. 음, 밝고 통통 튀는 성격이 너무 매력적이에요. 예능감도 우왕굿. 감사합니다. <laughs> 출연하고 싶은 예능은 어, 딱히 뭐 어디에 출연하고 싶다 이런 것도 있지만 먹는 프로그램 나갔으면 <laughs> 좋겠어요. 진짜 맛있게 먹을 자신 있어요. 음? 첫 회식 때 도망가셨다고 하셨잖아요. 맞아요. 도망갔어요. 죄송합니다. 어, 다음 회식이 또 있었나요? 그땐 소유진 씨와 잘 마셨는지 궁금해요. 다음 회식 있었죠. 많이 있었고요. <laughs> 유진 언니와 아주 많이 먹었습니다. 네. 취했고요. <laughs> 네. 그리고 아이가 다섯 종방이 며칠 남지 않았어요. 성훈 씨 보고 싶을 것 같아요? 그럼요. 보고 싶죠. 성훈 오빠뿐만이 아니라 저희 같이 출연했던 모든 배우분들, 모든 스태프분들 다 너무 보고 싶을 것 같아서 종방 얼마 안 남아서 진짜 눈물 날 것 같네요.
어, 나월의 광팬이라 들었어요. 가장 좋아하는 노래는? 귀로. 근데 노래가 다 좋아요. 귀로. 한 소절 부탁드려도 될까요? 네. 뭐였지? 우. <laughs> 아, 이 정도로만. 노래는, <laughs> 노래는 안 될 것 같아요. 제가 노래를 너무 못해서. 라면 킬러라 들었어요. 나만의 라면 레시피? 짧고 간략하고 굵게. 라면 면을 한번 데치고 우유와 함께 먹습니다. 붙지 않기 위해서.
진짜?
네. 라면 먹고 갈래? 달달하고 심장 높게 한 번만 해주세요.
잘해야 돼, 잘해야 돼.
라면 먹고 갈래? 음, 그래, 여기까지? <laughs> 못하겠어요. 죄송해요. 질문? 어...
라면을 먹어도 이렇게 날씬하시죠?
아, <laughs> 라면을 먹고 며칠 굶어야죠. 그래야 되나?
운동 같은 거 하세요?
운동 안 해요.
아, 그래요? 근데 되게 반했어요.
네.
실물이 훨씬 예쁘신데요?
어머.
한번 서볼까?
어, 한번 제 멘트 할까요?
아니, 근데 제가 지금 너무, 아니, 그게 아니라 지금 제가 <laughs> 조금 창피하긴 한데, 뭐, <laughs> 네.
어, 구등신. 아, 근데 진짜 실물이 훨씬 예쁘시네요.
아, 아이고, 감사합니다.
여기 한번 보고.
옛날 머리가 그리워요? 제 예, 깻잎 머리가 그리워요?
옛날 머리, 어.
아, 저 머리 되게 열심히 길러서 깻잎 머리 할 수 있으면 한번 조만간 해보겠습니다. 무더위를 이겨내는 혜선 씨만의 방법. 뭐 에어컨 빵빵하게 트는 게 가장 확실한 방법이 아닐까요? 네, 신혜선입니다. <laughs> 네, 이제 뭐
학교 이공일삼 때 언니가 제일 좋았대요.
정말요? 어머, 감사합니다.
그게 벌써 몇 년 전이죠?
그거 삼 년 전이에요.
삼 년 전?
삼 년 전. 머리가 많이 길었죠? 그때
나 별명 뭐 하면 좋을 것 같아? 애칭 좀 지어달라.
별명.
애칭, 애칭을? 저 애칭 좀 뭐 지어주실래요?
원하시는, 원하시는 애칭 있어요? 느낌?
원하, 아, 느낌?
없어요.
글쎄요, 딱히 없는데.
아, 진짜요? 엄청 많을 것 같은데?
별명, 애칭은, 어, 아, 여기 이렇게 막 다 뜨는구나.
매력이. 어, 네. 한 번씩 읽어주세요.
어머, 제
누구누구님 이런 거 읽어주세요.
애교 노하우? 유정수 씨, 애교 노하우요? <laughs> 글쎄요, 제가 비염이 있어서 <laughs> 애교가 비염 때문에 나오는 것 같은데.
애교가
오빠 한 번 해줘.
기... 오빠? 아, 아, 언, 아, 임예빈 씨 드라마 너무 잘 보고 계시는군요. 감사해요. 쑥스러워하는 연기 너무 좋아요.
해피투게더를 제가 너무 재밌게 봤는데 그 이후에 반응이 더 폭발적이었죠.
아, 네.
관심도가.
그, 저 아무래도.
어, 거기서 너무 매력이 넘치셔가지고.
<laughs> 아, 정말 감사합니다. 아, 어, 어, 오나기 때 시선 강탈. 감사합니다. <laughs> 두드러기 났었어요, 그때. 이제, 뭐, 언제까지?
탕수육은 부먹, 찍먹?
아, 저 찍먹입니다. 탕수육은 무조건 찍먹. 아이가 나서 잘 보고 계시는군요. 감사합니다.
심플리가 제일 많아.
네. 한번
만들어.
이제 좀 있, 이제 마무리해야 될 시간이 돼서요. <laughs> 다들 피하고 계셔. 여기 한번 이제 제가 오늘 인스타일 화보를 <laughs> 찍어야 될 공간이고요. 저기 밖에 이제 이렇게 스튜디오 있고요. <laughs> 여기 이제 세팅하는 공간입니다. <laughs> 다 피하셔. 다 보여드리고 싶네. <laughs> 이제 어, 인스타일 구월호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. 저도 오늘 화보 예쁘게 잘 찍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안녕. <laughs> 안녕. 나와 나와. 어, 어떻게 거야? 안녕.
어.